안녕하세요. 이경건입니다. 먼저 나를 멸망의 지옥으로부터 구원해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음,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해 모든 인간이 죄와 사망의 노예가 되었고, 나 역시 죄의 본성에 매여 살아갔습니다.
음,
나는 내가 지은 죄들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었고, 그분의 영원한 진노로 인해 지옥에서 이를 갈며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음,
자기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 모든 인간이 그렇듯이 나는 끊어진 레일을 향해 달리는 열차처럼 정해진 결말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음,
하지만 모든 우주와 인류의 창조자이시며 자신의 작품을 사랑하는 예술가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영혼을 영원한 고통에서 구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하셨습니다. 말씀 한 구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음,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음,
그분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게 하셨습니다.
음,
하나님의 독생자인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에서 나를 해방시켰습니다.
음,
나는 이제 죄와 그 모든 대가에서 자유로우며 죄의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그분을 받아들인 자들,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능을 그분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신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음,
자기 죄에 빠져 괴로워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자신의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르셨으며 당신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그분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감사합니다.
네.